이 맵은 윈스 쓰기 힘든디.
그래도 써.
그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.
아, 두피 좀 한 번만 해볼게요. 왜 못 믿으십니까?
가자. 나의 트레이서. 벌써부터 한숨 벅벅 나온다는데?
아니 님 우양하시죠?
이 사람들 왜 이렇게 불신이 심해?
나, 나 우양 해도 돼?
아 하슴 하슴.
오케이.
그럼 숨을 쉬어 봐보세요.
어?
님 없는 거 보여줘.
뭔데? 어딨어?
슈슈슈슈슈.
나 있어! 보여줄게.
아, 아, 아 뭐야?
잠깐, 바꿔봐, 바꿔봐.
배틀패스 채워가지고 산 거잖아요.
쭈?
아씨, 아씨,
이미 샀죠?
저거, 저건, 저거 나도 있는데?
하지 마 이씨.
난 이것도 있, 난 이것도 있어.
아, 진짜 싫다.
<laughs>
<laughs>
와.
Let's go.
Let's go.
고.
보통 마이크 꺼주세요.
아,
<laughs>
왜 켜져 있지?
라윈데요?
자리야?
겐지?
자리야?
야 뒤에 대가리 안 돼. 토르, 토르인가?
아나 수면 빠지고?
자리야 반, 자리야 반.
아나 볼 수 있나? 주방 하나 빠지고?
자리야 반피?
딸피?
자리야원, 자리야원.
자리야 원?
자리필.
아나 개피?
뭐야, 이 포탑은?
라위?
이, 나, 어, 쏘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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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
라위도 컷. 겐지?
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겐지 스킬 없는 거.
아 이거 뭐야, 뭐 포탑, 포탑, 포탑 존나 아파. 나 피 십오, 나 피 십오.
아, 포탑 부시고 있었다, 근데?
탱커 바꿈.
오케이.
자리야에서 바꿀 때? 예, 톨비도 바꿨다.
상대 털비도 뺐어요. 둠피?
아우, 안 아파.
캐서디. 아브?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빨아당겨, 빨아당겨.
아?
어, 저,
아니 안 죽어, 안 죽어.
아, 어, 어, 감사해요.
백방.
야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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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봐봐, 좀 봐봐. 아씨. 빠져, 빠져. 방울 없어, 빠져.
일단 없어.
방울 없어, 빠져.
아니, 아, 안 돼, 안 돼.
겐지 도시.
이거.
겐지 반.
어, 겐지
머리 겐지.
우리 잘라놨고.
개피, 거점 겐지 개피.
그, 아.
나이스.
한만함?
맥크리 혼자.
맥, 맥, 맥.
맥 혼자, 맥 혼자.
맥자, 맥자.
위에 하나?
아나, 여기? 오!
어, 둔피 왔, 둔피 왔다.
아, 테리야, 나 물 떨어졌어, 이거.
하나 반피.
야, 이거 둠피 잡아야 돼, 이거.
하나 짤?
응, 오케이.
겐지, 반, 겐지, 반.
우리 오른쪽에 있는, 물렸는데? 뭐야.
우리 킬이 안 와서 나 원일이야.
천천히 해봐. 뒤로 빠져봐, 한 명. 택시.
응.
오케이.
준다, 준다.
그냥 주고 안 할란가 보다. 브리트 있지 않았냐, 여기?
나 왼쪽.
오른쪽, 오른쪽, 바로 오른쪽, 바로 오른쪽.
뒤, 저희 뒤에, 뒤에, 뒤에.
오른쪽, 오른쪽.
먼저 가자.
아, 오른쪽이구나, 이게. 호그 나왔어, 상대.
호그 했는데, 호그? 왔다.
괜찮아, 괜찮아.
겐지 돈다.
응.
오케이, 가위가위보.
그 사이드 둘이 계시고.
길이 돈다.
맥소리.
겐지 이쪽에?
호그가 여긴데?
호그 그래, 아이고야.
아니, 이게 왜 끌려요? 전멸 썼잖아요. 아.
야, 나 궁 있어. 나 죽어, 이거. 겐지 때문에.
이러면 공 버리고 마그합니다.
아, 지랄났네 이거.
<laughs> 아, 내가 궁 써버렸어. 호그니까 안 할까?
아나 좋죠, 지금.
네, 안 할게.
어디까?
저기도 킬 있는 거 생각해야 돼.
이제 트레랑 살아.
괜찮아요. 아나에다 마그하면 호그 빼야 이거.
트레야, 너 이제 힐 못해?
맥크리 쪽에
응, 맥크리. 아, 호그도 쪽에 있다.
여기 호그 있다.
수면 빠지고. 겐지 제 앞에 바로.
정감.
겐지
피해 피해 피해.
뭐임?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제발.
아, 너 세대 박았네.
이거 살짝 빼야겠다. 이러.
아니야, 너무 빼면, 그냥 여기서, 여기서만 주면서 하자, 이거.
아야? 어.
빼면 이렇게 돼!
아이고야.
죽어, 그냥.
이거 둘밖에 없는 줄 알았어, 애초에. 내자 한 개. 한 명 더 있었구나.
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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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맞대지 마.
맞댐.
빨리 가야 돼. 갈 거면. 아니 빠지는가 아예.
호그?
아, 거점 비빌 수 있나 트레니?
나한테 겐지? 겐지 반?
나이스.
꽃달핀데?
아, 하고 있어 하고 있어. 나 이제 못 살려줘.
아, 아니, 어.
아.
아,
호그?
힐 없음.
근데, 우리 되냐? 아, 아.
될 것 같은데요?
근데 뭐
아, 응. 안 될 것 같은데?
아이고야.
아,
응.
나눠 뺐어요.
아, 아쉽네. 아니, 탱커가 화물 올 게 아니고 저기서 같이 정리 도와주지.
까비? 마음이 급했어.
존나 먼데요? 님들, 나 없음. 참고 좀.
뛰어오소.
아, 할미라 느려. 조금.
할머니,
할머니
겐지 정면 이 층.
운동 좀 하세요.
괘씸한 노인네.
<laughs>
얘네 다 중앙.
서버 닫아.
이게 오른쪽.
싸워다다.
힘에 빠지고.
야, 너 일 벤. 이 층에 겐지.
아, 안 풀어줘도 되는데. 까비?
호그도.
뭐야, 이거.
야, 끌린다. 나 말했다. 호가 끌린다. 낙사 조심해라. 나 말했다.
겐지 일 벤? 나 나노 있어.
생겨낸 게 없고.
가자.
그래 빠지고?
야, 그래 좀 죽는다.
안 죽어, 안 죽어. 호그라서 안 죽어.
미안하다. 내가 궁을 써버렸다.
그 진짜 아쉽다.
질러버렸다.
호그 끝이에요. 앞에 그냥 쭉 가죠?
여기 하나. 키리원 키리원. 무리하지 말고.
아무 무리 안, 저기까지 안 가. 못 가겠다, 저거. 호그 안 빼니까 저 이게서 앞에서 할게요, 그냥.
어, 아파.
궁 호그만 일단 묶어놓고.
어, 호그 바로 왔.
일변 빠짐.
나이스.
너무 들어가면 나 힐 못해.
야, 그
너무 들어가면 힐 못한다 했어.
아, 아벼.
그니까 콜을 좀 하고
아, 우리
아.
빨리 잡아 이러면.
트레가 호응하다가 죽었잖아.
아, 그니까 아, 좀
<laughs>
아, 이거 앞에서 한다 했는데.
같이 하자고. 혼자 하지 말고.
아, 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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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웠어. 맥 지웠어, 여기. 어, 일어났어.
아, 일어났다, 일어났다.
도망갈게. 나 갈게.
그래, 빠지고 오그?
나 나 나 탱디 붙어있다. 탱디 붙어있다.
어.
여기서 빼는 중, 빼는 중, 이거. 못 사. 겐지 거점에.
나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.
흰개 빠지고.
나한테 숨 못하세.
호그 개피. 호그 호그. 아,
야 씨.
어, 맥크리 딸피, 맥크리 딸피.
맥, 아, 필요 없어, 필요.
아, 힐 받고 있다. 여기 기둥, 기둥.
겐지 개피.
어, 내 힐 밴 어디 갔을까?
야 뒤지지라도.
겐지 컷?
빨리 뒤지지라도. 나 나나까지 나나까지 뺐어. 나나까지 뺐어.
네.
근데 금강불개야 뭐야?
와우. 호그 소리 나는데?
못 들어와, 못 들어.
야 빨리 죽을게 이거.
죽을 거면 빨리 죽으세요.
네, 빨리 좀.
아, 아 빨리 빨리 죽.
오케이.
뒤, 거점 뒤에라.
나노 하나 뺐나?
나노 뺐고.
길겐지 올 듯?
호그 공도 있어요, 상대.
이거 거점에 거점에 길 깔아 드릴게요. 구십 퍼센트.
힐 밴 없고 중앙에 호그.
오케이. 거점에 길 갑니다.
호그. 거점 쪽으로 빠졌어요.
오케이, 우리 또 거점 가죠.
겐지 팀에 빠지고.
캐리 돈다.
아, 잘못 뛰었다. 아, 씨. 어, 나이스. 끌어줬다.
길 깔았어.
어, 네.
이거 그냥 여기서 깔았다.
맹맹맹맹맹.
그런 분만.
겐지 반. 겐지 개피? 딜라인 다 개피.
와, 다, 다 캡인데 진짜. 하나도 캡인데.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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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 돼. 겐지 한 대, 주먹 한 대, 주먹 한 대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살아야 돼, 살아야 돼.
나 피 없어.
알았어. 힐 밴?
아!
아이고?
<laughs> 미안.
빠져야 돼.
빼, 빼, 빼.
빠져야 돼. 우리 힐러 없어. 힐러 없어. 천천히 천천히.
너 한 발 더 넣으려다가 피킹했지?
아니, 일 분만.
힐 밴 잘 던졌어요.
가도 돼. 슬 가도 돼. 슬 가도 돼. 천천히 천천히 밀면 가자. 가자. 나 아직 아직 이제 가는 중. 이제 왔어. 이제 왔어.
오, 그냥 패는 중. 하나, 하나, 하나. 하나 거점 들어온 거, 이거.
아, 아파.
히로 개피.
여기.
나이스.
어.
하나 들어와 보세요.
트레, 트레. 노리콜? 트레 개피, 트레 개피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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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슬 뒤로 간다.
트레 개피.
진짜 피해인데 이거 못 잡나?
나무 잡았어요.
아, 아, 아 앞으로 가봐. 나이스.
불타다 잡아요.
불타서 죽었구나. 에, 오리사 나왔다.
어디서 이제 그거 안 될 텐데.
오래 오래 여기 여기.
이제 돼.
오래 들어왔다. 거점 들어왔다.
오케이?
오래 먼저 오래 먼저 오래 먼저 오래 먼저.
오케이.
어디서 가, 어디서 가. 하나 먼저, 하나 먼저. 나이스.
아니. 와, 진짜.
오, 잘 쏘네.
아니.